안녕하세요, 다육화단입니다. 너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분들이 많은데 제가 이렇게 늦게 영상을 업로드하게 돼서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 지금 요거 보이시나요? 저를 항상 응원해주는 친구가 다육화단 유튜브 채널 승승장구하라고 이렇게 귀여운 현수막을 보내주셨습니다. 요거 보시고 택배 문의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지금부터 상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처음에 5,000원의 3포트짜리 변함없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보여드릴 아이는 왕거미. 요거 인기가 꾸준하죠? 자구들이 달려 있어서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다음에 보여드릴 아이는, 아이고 잠시만요. 제가 이름표를 옆에 이름표 있는 아이가 있었네요. 다음에 소개시켜 드릴 아이는 피핀이고요. 피핀도 자구가 많이 달리더라고요. 지금 이제 여름이라 색이 좀 빠지긴 했는데 그래도 아주 붉은빛이 아주 이쁜 피핀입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블랙탑. 요 블랙탑은 3포트에 5,000원짜리 블랙탑이고요. 그 옆에 보시면 약간 오렌지빛이 예쁜 브론즈 파스텔. 그리고 밑으로 쭉 내려오시면 조금 크기가 요거는 아주 작긴 작아요. 요거 하트 크기 확인하고 주문해 주시고요. 그 옆에는 잉글랜드 칼카레움 있고요. 그리고 그 앞에는 아그레그로망 있습니다. 지금은 여름이어서 색이 좀 많이 빠지긴 했는데요. 이제 가을이 오면은 곧 다시 예쁘게 물이 들겠죠. 그리고 요것도 3포트에 5,000원에 보내드릴 포천좀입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왕거미, 피핀, 그리고 블랙탑, 그리고 브론즈 파스텔 쭉 내려와서 하트, 그리고 잉글랜드 칼카리움, 그리고 아그레그로망, 그리고 쭉 옆쪽에 포천좀까지 5,000원에 3포트짜리 소개해 드렸고요. 이제 가격이 조금씩 다른 아이는 제가 잠깐 자리를 옮겨서 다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자리를 옮겨서 이제 가격이 다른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고요. 지금 이 방송을 찍으면서 약간 소리가 나긴 하는데 이게 환풍기 소리예요. 근데 지금 날씨가 너무 덥기 때문에 환풍기를 끄고 진행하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서 소리가 나도 그냥 돌리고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2,000원짜리부터 소개해 드릴 거고요. 요거는 애기 꿩의비름, 아주 다글다글하게 붙어 있고요. 엄청 귀엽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비교할 수 있게 바로 세잎 꿩의비름 보여드릴 거고요. 이게 약간 끝이 핑크고요. 꽃도 핑크로 피더라고요. 이게 바깥에 야외 조경에 심어 놓은 거를 봤었는데 너무 이쁘고 그 핑크색이 고급스러워 보이더라고요. 요것도 가격은 2,000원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저도 처음에 봤을 때는 솔방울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솔방울 찾으시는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솔방울인 줄 알고 제가 해왔는데 나중에 확인을 하니까 레드앤그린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솔방울하고 너무 차이가 없어요. <laughs> 한번 봐보세요. 네, 솔방울 못 구하시는 분들 주문 주셔도 되고요. 레드앤그린 2,000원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디글디글한 아이들이죠. 이게 알붐인데 이름표가 저 끝에 있어서 제가 손이 닿지 않아요. 여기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게 알붐이고요. 알붐도 2,000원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보시면 붉은솜털. 요것도 인기가 많기 때문에 조금 필요하신 분들은 서둘러 주셔야 돼요. 여기 자구도 많이 달려 있고요. 아주 화분이 꽉 차 있습니다. 요것도 2,000원. 그리고 그 앞에 보시면 칼카레움. 이게 저는 여름에 싱그러워 보이더라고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자구도 많이 있고요. 칼카레움이고 가격은 요것도 2,000원이고요. 이렇게 해서 2,000원짜리는 지금 소개해 드렸고요. 2,000원에 이어 제가 3,000원짜리 브론즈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여름에는 대부분 물이 빠지는데 이 끝에 그 붉은빛으로 물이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브론즈 데려와 봤습니다. 가격은 3,000원이고요. 브론즈 파스텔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으니까요. 구분해서 주문 주시고요. 예, 요것도 수량이 얼마 없으니까 서둘러 주세요. 브론즈 3,000원. 그리고 다음에 보여드릴 아이는 아로스앤봉황. 요것도 아주 인기가 많습니다. 가격은 4,000원이고요. 여기 줌해서 보여드리면 자구가 너무 많지요. 이거 띄어서 다 심으셔도 되고 이대로 심어주셔도 돼요. 요것도 인기가 아주 많은 품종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있는 에나벨. 가격은 4,000원이고요. 요것도 약간 블랙탑하고 약간 비슷하게 생겼는데 끝에 붉은빛이 있습니다. 여기 자구가 없는 것도 있고요. 그래서 얼굴이 크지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자구가 엄청 많이 달려 있는 것도 있습니다. 가격은 4,000원이고 에나벨입니다. 그리고 저 끝에 제가 손이 닿지 않기 때문에 제가 여기 하나 미리 준비해 놨습니다. 이름은 텍스트론썬셋.
오, 여름에 보기 너무 싱그럽지 않나요? 자구도 많고, 예, 이렇게 해서 텍스트론썬셋 4,000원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그 옆쪽으로 이동해서 요것도 가격은 동일하게 4,000원이고요. 제가 방송에서는 처음 소개해드리는 건데요. 이름은 로슈라리아입니다. 4,000원이고요. 보시면 자구가 옆에 엄청 많이 달렸어요. 근데 장미꽃 같기도 하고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름은 로슈라리라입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아플로즈플러그. 이게 딱 봤을 때 저는 마이크인 줄 알았어요. 약간 마이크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5,000원이고요. 약간 벨벳처럼 고급스러운 색상이 나고 있습니다. 이름은 아플로즈플러그. 가격은 5,000원이고요. 그리고 다음은 핸드폰 이름과 같은 갤럭시. 요것도 자구 많이 있고요. 꾸준히 주문 주시는 상품이세요. 제가 농장에서 선별해서 데리고 왔고요. 요것도 주문 주시면 제가 예쁘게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갤럭시하고 비슷한 아이가 있는데 요것도 제가 처음 소개해드리는 아이입니다. 피그니즈라는 아이고요. 이렇게 갤럭시하고 보면은 별로 차이 잘 안 나요. 이렇게 보시면. 근데 자구가 조금 더 많고요. 잎장이 조금 얇아요. 피그니즈 5,000원이고요. 갤럭시하고 뭐 같이 키우셔도 될 것 같고, 예, 구분 주어서 저한테 주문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자구가 많이 달리고 너무 튼실해 가지고 포장할 때마다 애먹는 애지만 그래도 꾸준한 인기가 있어서 데려왔습니다. 이름은 여무신. 정말 이 화분을 넘어서요, 너무 이제 흘러내릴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된 아이들이 포장하기는 어렵지만 받으시는 분들은 기분이 좋으실 거기 때문에 분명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여무신 5,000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붉은 빛이 약간 있습니다. 테드레스트고요. 지난번에 인기가 있어서 제일 먼저 매진된 아이입니다. 테드레스트고요. 5,000원. 예. 그리고 테드레스트만큼 인기가 있었던 로즈봉황입니다. 여기 보시면 아로스앤 봉황하고 약간 비슷한데 이거는 붉은 빛이 있습니다. 제가 비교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게 로즈봉황이고 요게 아로스앤 봉황입니다. 예, 보기에는 같은데 색이 차이나죠. 요 로즈 봉황은 7,000원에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가 가지고는 있었는데 처음으로 방송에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포트레드와인 8,000원에 보내드릴 거고요. 이게 이 끝이 안쪽이 와인색이어서 레드와인인가 그렇게 싶을 정도로 자주색이 살짝 돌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소개시켜 드린 거 다시 한번 쭉 훑어드릴게요. 2,000원 아기 꿩의 비름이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 여기 세잎 꿩의비름, 그리고 레드앤그린, 칼카레움, 그리고 알붐, 그리고 붉은 솜털까지는 저희가 2,000원에 보내드릴 거고요. 쭉 내려와서 브론즈 전체적인 모습이고요. 여기 브론즈 3,000원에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아로스앤봉황 4,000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에나벨도 4,000원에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저 끝에 있었던 아이 텍스트론 선셋도 4,000원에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쭉 와서 너무나 장미를 닮은 로슈라리아 4,000원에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아까 마이크 닮았다는 아이 아플로즈플러그 요것도 5,000원에 보내드릴 겁니다. 그리고 다음엔 갤럭시도 5,000원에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쭉 내려와서 피그니즈, 갤럭시와 비슷한 피그니즈도 5,000원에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딱 받으셨을 때 너무 커서 깜짝 놀라실 거예요. 여기 여무신도 5,000원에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최고 인기가 좋았던 테드 레이스트도 5,000원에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테드 레스트하고 같이 견주어 볼 만한 로즈봉황 7,000원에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여기 포트레드와인 8,000원에 보내드릴 겁니다. 이상으로 제가 바위솔은 다 소개시켜 드렸고요. 요번에 새롭게 준비한 거 마사를 보내드릴 거예요. 뭐 미립도 있고 대립도 있고 하긴 하는데 저는 이제 소립하고 중립을 준비해 봤거든요. 만약에 뭐 분갈이 하시거나 위에 올리시려고 필요하신 분, 세척 마사가 필요하신 분은 저한테 주문 주시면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마사가 무게가 있기 때문에 혹시 택배비가 추가될 수도 있는데요. 그거는 주문 주실 때 제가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키로로는 2kg 정도 되고요. 소립도 한 포에 2,500원, 중립도 한 포에 2,500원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름이 어렵고 그러셔서 주문하시기 까다로우시거나 그러실 수도 있는데요. 메모해 놓으시거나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준비한 상품은 모두 소개해 드렸고요. 중간에 매진 없이 바로바로 보내드려야 되는데 정말 주문 주시는 분들한테 어쩔 땐 죄송하기도 합니다. 조금 늦어져서. 근데 여기 보시면 제가 양말이 며칠에 한 번씩 구멍이 나요. 이렇게 바쁘게 다니는데도 매진되는 사례가 있네요. 언제나 그 불편함 없도록 주문하실 수 있게 제가 더 많은 노력할 거고요. 예, 언제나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 주시고요. 다음에 더 빠른 시간 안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